TCL 신상 TV 런칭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가성비의 대명사 티씨엘이 이번에도 가격으로 승부를 걸었는데요. 할인 혜택까지 더해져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. 먼저 칠십오 인치 라인업부터 살펴볼까요? TCL 포케이 UHD QD Mini LED 스마트 TV 칠십오 큐 육씨는 할인가 백사십이만 사천오십 원, TCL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칠십오 티 팔씨는 백이십삼만 사천오십 원, 그리고 가장 저렴한 TCL 포케이 UHD LED HDR 스마트 TV 칠십오 브이 육씨는 무려 구십이만 구천 원. 이 가격에 칠십오 인치라니 이건 사야해라는 말이 절로 나오죠. 이 정도면 거실이 아니라 영화관으로 변신할 준비가 된 셈입니다. 이제 팔십오 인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TCL 포케이 UHD QD Mini LED 스마트 TV 팔십오 큐 육씨는 할인가 이백팔만 구천오십 원, TCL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팔십오 티 팔씨는 백칠십칠만 오천오백오십 원으로 역시나 놀라운 가격대를 자랑합니다. 이쯤 되면 큰 화면에서 드라마를 보면 배우 얼굴에 모공까지 보인다는 농담도 현실이 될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거거익선의 끝판왕 구십팔 인치 모델을 소개합니다. TCL 포케이 UHD QD Mini LED 스마트 TV 구십팔 엑스 십일 케이는 할인가가 무려 육백육십일만 오천오백 원, 그리고 더 저렴한 옵션인 TCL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구십팔 티 팔씨는 이백칠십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. 이쯤 되면 우리 집 벽에 영화관을 들여놓는다는 말도 과언이 아니겠죠. 특히나 이 가격대에서 큐엘이디와 MiniLED 기술까지 탑재된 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게다가 이번 이벤트에서는 추가로 오 퍼센트 할인 쿠폰과 함께 스타벅스 e카드 교환권까지 증정되니 혜택도 두둑합니다. 신상인데도 이 가격이라니 티씨엘은 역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 바로 쿠팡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번 기회를 놓치면 나중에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아, 그때 살걸 이라는 말 대신 지금 바로 구매 버튼을 눌러보세요. 특히 요즘처럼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시대에는 큰 화면의 TV 하나쯤은 필수템 아닐까요? 영화부터 스포츠 경기까지 생생한 화질로 즐길 수 있는 TCL 티비와 함께라면 집에서도 극장 못지않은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스타벅스 e카드 교환권으로 커피 한 잔 곁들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